푹 끓였고요. 완전 진국, 국물이 진국.
이거 황기요.
네.
이거 다리거든요.
비닐을 빼야 돼.
비닐을 빼야 되지.
됐어.
작은 닭 9마리 샀어요. 시장에서 깨끗이 씻어줘요. 복 대비 삼계탕. 자, 이렇게 쌀 넣고, 할머니는 오늘 이렇게 땡땡이 쳐요.
세.
땡땡이 칠 때도 있죠.
인삼 넣고.
이거 대추 주운 거예요.
세 개 넣고.
오, 좋은데?
저 백호동 앞에서 막 아저씨들이 막 털더라고. 그래서 나는 빨간 것만 줬고 또
아, 작년엔가 재작년에?
먹으려고 저 빨간 것만 줬더라고. 맨날 빨간 것만 주시다 말이지.
이거.
꼬아져?
그럼 꽈지지. 얌전하게 잘 꽈지지. 이렇게 딱 집어넣고.
그렇게? 오케이.
이렇게 해서.
땡땡이 치는 김여사. 큰딸 시키고.
응.
할머니 땡땡이 친다니까 갑자기 와가지고.
응, 크다.
하는 척해요, 할머니. 갑자기.
나도 해주려고.
응.
왜?
대추를 두 개?
세 개.
두 개?
<laughs> 심심해, 할머니?
응.
응.
마늘 한 4개.
응, 네 개.
응. 이렇게 해서 얘를 양쪽으로
몸보신. 할머니 그 허벅지 뜯어가지고 그 사이에 넣는 거야, 다리를. 그건 할 줄 알잖아.
이거는 이거는 해봤지.
잘하잖아, 할머니. 다 해봤지 뭐, 할머니 이거. 여러분, 이렇게. 먹고, 오늘 진짜 더워. 먹고 힘냅시다.
보양식 먹고 힘내는 거야.
음.
양심 좋네.
진짜 큰 거 들어갔다.
육수 팔팔 끓어서, 오, 색깔이 바뀌었어요. 진하게. 육수를 다 꺼내주고요, 건더기를.
이거는
이제만 남았어요. 냄새가 엄청 좋습니다. 이제 하나씩, 오이, 여기 9마리 대기 중.
지금 4시 50분. 한 1시간 끓이나? 국물이 많다, 좋다. 국물이 진국이지, 이게.
8개.
9개. 9개. <laughs> 다리를 아주 꼬고 있네. 여러분, 이제 끓여줄게요.
끓이면
1시간 있다 보나?
1시간 정도
네. 와. 30분 정도 끓였고요.
남은 거.
남은 거 다 넣고. <laughs> 맛있겠다. 백숙 끓일 동안, 삼계탕 끓일 동안 부추를 준비해요. 이렇게. 이거는 여러분 간단하게 그냥 할게요.
한 번 더.
주방
부추가 얼마큼이래? 계량 없어요, 여러분.
한 두 단.
<laughs> 계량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.
저다. 4,000원어치.
돈은 다 다르기 때문에.
응.
액젓 넣고요, 설탕 넣고요, 매실청 넣을게요.
하나. 또, 이건 뭐지?
아니, 고춧가루도 넣고.
그 다음에 고춧가루.
이거 대 먹을라나?
됐어.
이제 다 됐어?
응? 됐어? 그거 버무리고.
통깨.
깨는 좀 버무리고 나서 넣어도 돼.
버무리고 해요?
응.
오늘은 할머니가 보조예요. 어느 정도 무치고 나서 깨를 넣어줘요.
직감으로 그냥.
싱거웠나봐요. 멸치액젓을 더
조금만 더 넣어.
추가. 맛있겠죠? 여러분?
짜면 맛없어.
더 추가. 그래, 부추가 많았어. 조금 넣더라니. 됐어요?
맛있어.
맛있어요?
응.
여러분, 간단하게 끝났고요. 이따 삼계탕이랑 먹을게요.
달달하다. 응.
여러분, 이제 1시간 정도, 엥? 1시간 반 끓였네.
푹 비벼서.
푹 끓였고요. 완전 진국, 국물이 진국.
이거 막 허물허물 하지.
봐봐, 이제 이렇게 하나씩 뚝배기에다가 줄 거예요. 한 마리? 인당?
응.
설마?
국자가
국자 좀 큰 걸로 하지, 이모?
그러니까 국자가 없대.
가만히 있어서.
있어, 두 개.
이게 제일 큰 거라는데? 아까
응.
에?
내가
다혜가 가져갔어요?
아니,
내가 엄마 국자?
이 국자로? 솥은 이만한데?
엄마 국자 큰 거 없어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게 다 큰 거야?
와.
그러는 거야.
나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. 가져가세요. 여러분, 제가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새 숟가락이에요, 새 거.
커봐, 이게 더 커?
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대박인데?
어.
간했어요?
어, 소금간.
아, 여러분, 제가 자는 사이에 소금 간이 들어갔다고 합니다. <laughs> 얼마, 그냥, 와, 지금 가족들이 많이 왔어요.
어디다 갖다 놨지? 저기다 갖다 줘야지, 쟤는.
어, 내가 갖다 줄게. 일단 뜨는 게 문제지. 엄마 갖다 주는 게 문제인가? <laughs>
<laughs> 맞아.
그지? 일단
여기다 해놔. 다른 데 엄청 올랐다고 하더라, 했어.
여러분, 지금 맛있게 이렇게 먹고 있어요.
예.
전기요금?
그러니까 우리 8년
할머니는
우리는 8천 얼마 나왔어, 엄마.
뭔 소리야?
지난달에 안 나왔어, 전기요금이. 거의.
집에 안 사는 거야? 그 정도면. <laughs> 빈집이요.
거의 2천 얼마씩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.
8,000원은 뭔 소리야?
혹시 냉장고는 틀고 살아?
나보다도 안 나오는 거 같은데 1인 가구보다도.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